방정식 문제 중에서 이런 거를 관계식적인 게 나오면 어 뭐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그 여러분들이 되게 습관처럼 이 근을 구하고 있는 것 같은데 굳이 근을 구하지 않아야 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거를 물어보는 개념이라서, 자, 방정식을 대입하는 건 좋지만 무조건 근을 대입한다? 그렇지는 않다. 근데 근을 구하지는 않는다. 근데 근이라는 성질을 한번 생각을 해주면 대입하면 만족한다를 하기 때문에 일단은 요것을 먼저 만족하는 걸 생각을 먼저 하자는 거죠. 그래서 알파 제곱은 일 마이너스 이 알파라고 두면 이거를 여기다가 차근차근 이렇게 대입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면 알파, 여기는 일 마이너스 이 알파, 삼 알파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고, 여기는 일 마이너스 이 알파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오 요렇게 나오거든요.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씩 가봅시다. 여기를 그냥 마이너스 알파를 빼서 알파 마이너스 삼, 알파 플러스 오가 되는데, 일단은 요거를 먼저 계산을 할게요. 그럼 마이너스 알파, 이게 알파 제곱 <coughs> 이 알파 마이너스 십오가 되죠. 그러면 여기서 아까 이거를 통해서 보게 되면은 알파 제곱 더하기 이 알파는 일이 되니까 이 값은 일이거든요. 그래서 총 계산하면 뭐가 나오냐라고 하는 거냐면 십사 알파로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까지 이제 계산이 된 거고, 그러면 이 다음에 근을 구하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양수인 근을 알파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근데 문제는 이 차 방정식이 그, 그 인수분해가 되지 않아서 어떻게 할 거냐면 근의 공식을 할 건데, 구해보면 x는 a분의, 그러니까 짝수 공식 써서 마이너스 b prime의 풀마 b prime의 제곱 에이씨가 돼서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이가 되겠죠. 근데 그 중에서 양수만 되는 거니까 알파는 요렇게 돼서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서 계산을 해주면 이거는 십사 곱하기 루트 이 빼기 일이다 라고 이렇게 계산이 가능해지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계산을 한다라는 거 하는 거지, 무조건 근을 구해놓고 나서 대입하지는 않는다라는 거. 그래서 이 문제를 풀었을 때 여러분들이 습관처럼 푸는 거에 대한 거에 하는 경종, 그러니까 습관에 대한 것보다는 내가 일단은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꼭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